아, 오늘 본회의가 있는데 본회의 전에 저 우리 초선 의원들 국힘 원내대표에 대한 규탄대회가 있어요. 아, 지난번 우리 당대표 연설하실 때 지난 계엄 때 노상원 수첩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, 당대표, 우원식 의장님 다 제거 대상이었잖아요.
네.
그 얘기를 대표 연설 때 하셨는데 국힘 원내대표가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를 본회의장에서 연설할 때 한 게 녹음이 됐어요.
아. 네.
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우리 초선 의원들이 사퇴하라 규탄대 본회의 전에 합니다.
네.
하고 본회의 들어갑니다.
특정 정치인의 아집과 오만을 드러내는 무대가 아닙니다.
송언석 즉각 의원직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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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인공노할 패륜망언 송언석은 즉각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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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퇴하라!